인스타그램 마시우퉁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 드디어 그룹 위너가 티비엔 꽃보다 청춘 제작진에게 납치당했다. 십일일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위너가 꽃보다 청춘 제작진에게 납치된 것 같다는 목격담과 함께 사진이 올라왔다. 올라온 사진 속 위너 멤버 네 명은 모두 죄수복으로 보이는 스트라이프 옷을 입은 채 인천국제공항에서 출국하고 있는 모습이다. 앞서 티비엔 신서유기 사에서 송민호는 나영석 피디에게 꽃보다 청춘 위너 편 제작 촬영을 약속받은 바 있다. 인스타그램 이그래퍼 밑줄 민호 밑줄 햄빈 이의 위너 멤버들은 꽃보다 청춘 기존 기획 의도와 달리 방송을 통해 여행을 떠난다는 사실을 미리 접하게 됐다. 이후 멤버들은 언제, 어떻게 꽃보다 청춘 제작진들에게 납치될지 몰라 줄곧 비상용 배낭을 챙겨 들고 다닌 것으로 전해졌다. 하지만 철저하게 준비했던 위너 멤버들도 나영석 피디 위 허를 찌르는 속임수에 당했는지 공항에서 목격된 멤버들은 모두 망연자실하고 있었다는 후문이다. 꽃보다 청춘 제작진 측에 따르면 위너는 뮤직비디오 촬영 스케줄이라는 말에 속아 갑작스레 꽃보다 청춘 촬영에 불려갔다. 인스타그램 마시우퉁 이들은 십일일 새벽 호주로